장기조아 1위! 자, 원앙마 갑니다. 상대방 기만해요. 자, 포문 열고 이렇게 상 나가주고 바꿔주기. 오케이. 자, 이렇게 또 상 나가주고. 아하, 요거 짱나죠? 여기 들어온다는 거거든요. 예, 이럴 때는 이렇게 톡 해주면 이게 들어올 때가 여기 오면 포한테 죽고, 여기 오면은 사한테 밀리고, 먹으면 마가 아직 살아있으니까 안 되고. 그래서 이렇게 상대방이 이렇게 피하면 이렇게 피해버려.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거 노린다는 건 의미 없죠? 이렇게 먹어버려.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얘가 먹어도 먹으면 들어오기 어렵죠. 아, 짜증나는 거지. 아, 내 생각에는 이 포를 이쪽으로 노리는 걸 좀 해볼 텐데. 오케이. 요렇게 먹어주고 나도 먹어주고. 자, 그러면 내가 말을 하나 더 먹은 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상대방은 어떻게 할 거냐면 이 포를 못 돌아가게 이거 왔다 갔다 하면서 뭐 하겠죠. 깔짝깔짝. 오케이. 그러면 상을 또 나가서 이거 노린다. 오케이. 붙여버려. 자, 그리고 차가 이거 못 먹죠. 예, 포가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아까 애초에 포가 이쪽으로 왔었어야 되는 거예요. 이쪽에. 자, 이렇게 하면은 또 이렇게 노려주는 거지. 제 포를 먹으면 자기가 이거 먹겠다. 유인한 거였어요. 안 먹지. 자, 이렇게 가지고. 자, 이렇게 하면 바꿔주기. 오케이. Thank you. 이렇게 하나 상 더 먹어주고. 점점 불리해지죠. 자, 그리고 좀 재밌는 게, 인제서야 내려와도 늦다. 자, 그리고 나는 이렇게 가서 요 자리 갈 수도 있고, 여기 또 왔다 갔다 하면서 또 공격 갈 수 있고, 자, 이렇게, 자, 할 게 없죠. 탁 해줘버려. 아, 짜증나겠네. 이렇게 탁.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올 거예요. 그래서 차를 피해버리면 이런 식으로 포장치고 차먹기. 자, 이제 아니까 이거 붙이려고 한두 수 더 모여보지만 의미가 없죠. 예. 자, 그래서 이렇게라도 뭐 막아본다 이거죠. 포장으로. 오케이. 이렇게 막아버려. 자, 그러면 <laughs> 난장판이 됐네요. 난장판. 자, 이걸로도 먹을 수 있고 이걸로도 먹을 수 있고 난장판이 됐어요. 자, 그러면 툭 들어가서 먹어버려. 여기하고 4로 막는다 치더라도 포로 먹어버려. 아, 짱나. 자, 근데 상대방이 이제 이걸 먹고 싶죠. 그리고 요게 죽으니까 보호돼야 되고. 그래서 요렇게 간다 했을 때, 차를 요렇게 간다 했을 때 나는 요렇게 장을 한번 더 쳐버려요. 그러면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제서야 요걸 또 먹어버려. <laughs> 그러면 이제 궁이 여기 있고 차가 여기 있는 상황에서, 아, 물론 이제 제가 차로 이렇게 포로 차를 먹을 수도 있겠네. 오케이. 자, 여러 가지로, 아, 기권. 오케이, 기권했습니다.